조금 먹고 싶어.
배인 줄. 카레 배인 줄.
헐, 맛있겠다.
미쳤다.
응, 맛있겠다. 명랑, 아니, 배떡이 왔나 본데?
대박이에요.
나 일부러 라페스타점에서 시킨 거 알아?
어쩐지 국물이 라페스타점 국물이야.
그치? 백석점이랑 다르지?
대박이다. 어떡해. 뭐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아, 이거 뽀또 돌체테리아. 돌체테리아 너무 먹고 싶어. 명랑핫도그. 이거 뭐야, 진아야? 근데 이게 몬스터야?
몰라. 하나는 몬스터 따블이고 하나는 따따블 치즈 핫도그.
이거는?
감자 통모짜.
이거는 우리 동네, 진아 동네에 있는 미스떡볶이. 아, 빨리.
미쳤다.
아, 이거 기다려, 이정현.
어떻게 뭐부터 나 이거부터 먹어볼래.
나 미소 떡볶이부터.
나도. 한 입 먹어봐. 같이 먹자.
그래, 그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침 나와.
나 두 개 먹을게.
어. 아, 어차피 식었을 거야.
식어도 괜찮아.
응. 하나, 둘, 셋.
둘, 셋.
맛있어. 이건 정확하게 부산에 줄 서서 먹는 한국인의 떡볶이 맛이랑 똑같아. 아, 진짜 너무 맛있다.
이걸 두 개 두 개씩 시킬걸.
그러게.
바꿔 먹어봐. 근데 똑같은 거 같지?
아니, 내 생각엔, 아, 이게 감자가 붙어있고 이거 안 감자네.
아.
다 먹을게. 나 소스 안 묻은 것도 먹어볼게.
그렇지. 근데 소스 안 묻은 게 더 치즈 맛이 많이 나. 그치? 아, 맛있다. 진짜 맛있다.
와, 미쳤다, 진짜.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치즈볼 먹어볼게요.
야, 케첩 안 찍어도 그냥 어때? 치즈볼? 처음 먹어보지?
음. 음. 음.
내가 말해볼게.
내가 먼저 말해. 내가 먼저 말해.
알았어.
마트 냉동식품 코너에서 파는 이거 맞나?
그냥 냉동식품 거 에어프라이 돌려서 먹어도 되는 맛.
응. 응.
그냥 찹쌀 도넛 피에 찹쌀 도넛 그 맛에 그냥 크림치즈 넣은 맛 맞지?
어.
크림치즈 맞지?
응, 맞는 것 같아. 아, 진짜.
근데 약간 치즈 재질이 BHC 치즈볼이랑 비슷해.
응.
그 안에 치즈가 약간.
완전 고르곤졸라도 아니고 완전 모짜도 아니고.
음. 음. 엎드려. 엎드려. 이거는 뭔데?
딱 감자 통모짜.
뭐 식지 않았을 때 먹어야지. 감자 통모짜?
나는 소시지 있는 핫도그 안 먹어.
진짜?
왜? 그러니까 안 먹는 게 아니라 별로 안 좋아해.
안 좋아해? 왜? 어, 그럼 치즈 세트 시키지. 아, 나는 왜 너가 그걸 고민한 줄 알았냐면, 어.
소시지 먹으려고? 아.
난 그 이유인 줄 알았어. 그래서 내가,
아니 왜냐면은 나는 이 몬스타를 먹고 싶었어.
어, 응,
한 번도 안 먹어봐서. 근데 치즈 세트에다가 몬스타 또 시키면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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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많이 나와가지고 그냥 단품으로 시켜보자. 잘했어.
나는 근데 그 이유인 줄 알았어. 소시지가 먹고 싶어서.
아니 난 소시지 있는 거 안.
맛있다.
음. 나는
응.
이게 제일 맛있어.
진짜?
응. 그러니까 소스 안 바르고 먹었던 첫입이 제일 맛있었다고. 그러니까 명랑 중에서 지금.
이거 중에서?
아니, 명랑 중에서.
두 마리도 오랜만에 먹어.
음.
뭐?
음.
아니, 좀 맛있지.
음. 음.
아, 이거 튀김 여기 찍어 먹어야 제맛이지.
나랑 먹어서 더 맛있지. 혼자 먹으면 진짜 완전 완전 찐이지.
더 행복하지, 당연하지. 진짜 이건 완전이지. 진짜 혼자 있어서 이렇게 행복하게 못 먹지.
그러니까 진짜 찐이야 이거.
엎드려. 나도.
찐 행복해. 역시 라페스타점이.
응.
아, 행복하다.
그리고 명랑핫도그 나 계속 진짜 너무 먹고 싶었는데 다이어트 끝나고 처음 먹는 핫도그잖아 이거.
근데 먹는 것도 얼마 전에 안 먹었어.
그때 안 먹었잖아. 그거 배달 안, 그거 끝나가지고.
아 진짜?
응.
아 진짜 너무 맛있어.
응. 첫맛 먹어봤어?
응?
이거 먹어봤어?
응.
응, 맛있다.
아니 맛 없는 게 없어 지금. 있었어.
조심해.
아.
음.
먹어. 먹어도 돼. 먹어.
소시 들어있네.
아, 명란이랑 떡볶이의 조합은 진짜 넘사벽이다.
응. 응.
걔 또 뭐 살 뺐더라?
응.
맛있지?
음. 음.
아, 포토 기대돼.
저거 에어프라이 지금 돼?
야, 포토 에어프라이기 아니라 그러지 않아?
근데 그 사장이
에어프라이래?
뭐 제발 F급 해보세요 막 이러던데.
오케이, 오케이. 과연 돌체테리아 사장님한테 들어가 보자. 여기다. <laughs> 아, 허파가 하나가 들어있었어. 말이 돼?
그래서 내가 허파만 다 주세요 라고 말하려는데 이미 담았더라고.
응. 아, 진짜?
주문했는데 응.
너 나 허파 좋아하는 거 알고 있었어? 아, 정말?
응.
아, 정말?
주문하고 떡볶이 이거 사진 찍고서 허파만 주세요 하는데 이미 그 뒤에 있는 남편분이 담아서 줬어.
응. 담았어, 이미? 아, 정말 안타깝지만 다음에 먹어야겠다. 아, 맛있어.
그 말 알지? 인성은 탄수화물에서 나온다.
나온다.
나 인성 지금 되게 좋아.
안녕하세요. 정연이에요. 정연동절.
미쳤어. 너는 살면서 <laughs> 아, 내 목소리가 묻힌 적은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
아, 야, 떡볶이를 종류별로 먹을 수 있는 거 너무 행복하다.
근데 이것 때문에 이게 손이 잘 안 간다.
진짜 나는 한 개 가. 뱉어. 아, 짜증나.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진짜. 아, 맛있다고 하기도 지친다 이제.
너무 맛있어.
배떡 사장님 어디 계세요? 야, 그쪽 하에서 절하자. 절.
너네 아빠한테 배떡 사라 하면 안 돼?
얼마 전에도 말했어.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요.
<laughs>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래?
그리고 체인점은 <clears throat> 만약에 뭐 그런 일 터지면은 망해서 안 되네.
응. 금방 망해서 일 터지면?
<laughs> 내가 돈 많으면 내가 낸다 진짜.
그럼 니가 다 먹어서 재료 소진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죄송합니다. 오늘 마감입니다. 재료 소진. 아, 맛있다.
나는 일산에서 파파 1등, 여기 2등.
응. 우와, 진짜?
나는 근데 요즘에 그게 먹어보고 싶더라. 옛날에 내가 현선이의 떡볶이를 진짜 좋아했거든?
나도.
진짜? 그거 안 먹은 지 진짜 오래됐어.
아, 맞아.
그게 먹고 싶어.
그리고 난 오빠네 떡볶이를 싫어했어.
아, 오빠네 누가 먹어?
알지?
왜 먹어?
우리 엄마 되게 좋아해.
아, <laughs>
어. 뭐 하는 짓이야?
누가 먹어? 내가 먹지.
<laughs>
컵 있어?
짠.
아, 또 다리 내려야지.
아, 너랑 있으니까 너무 행복해.
나도. 찐, 진짜.
아, 맛있어.
와. 아우, 땅콩.
어?
아, 너무 좋아.
맛있다.
난 피넛. 아, 난 또 웃길 줄 몰랐거든? 또 웃기네? <laughs>
응, 일로 와봐.
아직. 존맛 예상. 우와. 돌체테리아.
갈라볼게. 야, 느낌이 너무 좋아.
우와. 뭐야? 잠깐만.
잠깐만, 내가 하고 반 갈라볼게.
응.
<laughs> 진짜 흥분했어, 지금. 내가 갈라볼게. 기대해.
응.
어머머, 진짜.
어머머, 속살!
잠깐만, 잠깐만, 어머머.
속살.
봐봐. 눈 감아, 진아야. 해볼게. 기다려봐, 이거지. 해볼게.
아, 탄대.
하나, 둘, 셋.
우와! 우와! 우와!
어떡해, 야, 진짜 맛있겠다.
진짜 이뻐.
야, 느낌이 너무 좋아.
우와. 뭐야? 잠깐만.
응, 내가 하고 반 갈라볼게.
응.
<laughs> 둘 다 흥분했어, 지금. 내가 갈라볼게.
응.
기대해. 어머머, 진짜. 자, 잠깐만.
어머머.
해볼게.
아, 탄내.
하나, 둘, 셋.
우와. 우와. 우와.
어떡해.
우와, 진짜 이뻐.
야, 진짜 맛있겠다. 어떡해? 어떡해. 이 속살 좀 보세요.
잘 나오지?
야, 대박. 한 입씩 먹어보자.
그래. 자, 나 이게, 자, 진짜 먹어본다. <laughs> 어떡해. 아, 이거 진짜 먹고 싶었어, 나. 아, 진짜 어떡하지?
가시죠.
가시죠.
우와. 우와.
아니 어떻게 이거 어떻게 먹어? 와. 어때? 맛있지? 이거 F급 해볼까? 한다. 이거 후회 안 할 자신 있어, F급? 어떡하지? 호떡 크림을 다 응축시켜서 만든 맛. 아까워, 먹기가 막 너무 맛있어, 먹기가 아까워.
평하기가 어려워. 아, 이거 어떻게 평하지? 너 하지 마.
자,
어떻게 평하지? 이거를 언뜻 보면은 어떤 사람은 되게 짜다고 하는데 이게 근데 그거는 무슨 말인지 아는데 그 맛에 먹는 거야. 그 진하고 고소고. 아, 진짜 이거는 뭐랑 비교할 수 있을까? 진짜?
황치즈 마카롱.
황치즈 마카롱 좋아하는데
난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
나도. 난 여태 먹었던 황치즈 계열 중에서 이게 제일 맛있어.
이 탑이야, 진짜.
응. 원탑.
아, 이래서 돌체테리아 맛있다고 하는구나.
음. 무수히 많은 황치즈를 먹어봤지만 이게 진짜 원탑.
근데 지금 딱 뭔가 알맞게 녹았지?
알맞게 이거 녹아졌지? <laughs>
그럼 이거 또 이거 한번 먹어주고.
진짜 맛깔나게 잘 먹네.
아? 이거 누가 먹다 놓은 거지?
너 나야.
너지?
내 거 여기 있어. 먹던 거.
너 버릇 있잖아, 습관처럼.
<laughs> 근데 먹다가 안 나. 내 그릇에다 <laughs> 내 그릇에다가 축적한 거야. 아, 맛이. 아, 맛이 진짜 고급져.
할 수 있지. 할 수 있지. 나 몰라?
너무 좋아.
먹어.
아, 냄새. 아, 이 베이커리 냄새.
왜? 왜?
어?
왜? 왜 웃는 거야, 대체?
맛있어, 어떡해?
에어프라이 9급, F급, 이거 반숙아래 F급.
F급, F급.
나 먼저 먹어봐도 돼?
어, 궁금해.
지금 뜨거울 것 같지? 아, 뜨거워요?
뜨거워?
네, 많이 뜨거워. 여기 속안에가, 여기가. 아, 뜨거워!
재현아! 광명이야? 광명 터졌어?
무슨 일이야?
먹어. 빨리 먹어봐. 너무 뜨거워?
아니, 빨리 먹을 수 있어.
둘 중에 뭐야?
한 입만 더 먹을게요.
아이 바삭.
아, 무조건 F급이야.
응.
대박이지?
대박이다.
대박이지?
응. 이게 뭐지?
진짜 대박이지?
씹다 보면 더 맛있잖아.
응.
이거는 물자마자.
네, 이거 이렇게 먹어. 나 녹는다, 내가 치즈마냥.
어떡해?
진아, 진짜 미치겠다.
소리 뭐야?
얼빵 F급. 너는 어떤 거야?
아니 180이야. 2, 2, 2, 2. 큰일 났다. 나 이제 또 아는 맛 추가됐다.
이거 먹어볼게요.
나는 이 얼빵의 꾸덕함이 좋아. 뭔지 알지?
보자. 중당?
응? 아니야.
안 됐을까? 안 됐을까?
짠! 위하여. 우리의 맛돌이를 위하여.
아니야. 우리의 박사력을 위하여.
우리의 쩝쩝박사력을 위하여.
위하여.
고소고소해.
맛있어.
와, 너무 맛있다.
음.
지금이야? 안 뜨거워?
그런 맛도 난다.
뭔 맛? 무슨 맛?
엄청 버터, 엄청 버터 풍미가 진한?
풍미가 나? <laughs> 노래했어?
엄청 버터 풍미가 진한? 크로아상 먹는 듯한.
정말? 진짜?
뭔가.
어!
아! 뭔지 알겠어!
어!
빨리 먹어봐.
크로아상 냄새나.
그치?
버터향 진짜 가득한 크로아상 냄새.
내 말이 그 말이야. 한 입 먹어봐.
해봐. 마음의 준비 좀 하고.
어때? 내가 무슨 말 하는지 알겠어?
응.
그러니까 그 황치즈 맛뿐만이 아니고 그런 버터의 진한 맛도 있어.
네?
잠깐만. 오레오, 오레오.
아니야, 근데 너가 안 이것도 F급이네. 프랭크.
맞아?
응.
아, 진아야.
아닌가? 아니다, 이거.
아니, 밥 이거 소스로 한 번만 먹어봐줘.
어? <laughs> 아, 아, 진짜?
너무 맛있었어, 진짜.
돌체테리아 레시피.
아니야, 지금 먼저 공감해줘.
알았어.
응, 응.
아, 이거?
제발.
이것보다 못할 것 같은데.
무슨 맛 나냐면, 너 나랑 학교 다닐 때 맛짱 먹으러 갔어?
5,000원짜리.
몰라. 5,000원짜리 몰라.
야, 맛짱 진짜 오랜만이지?
밥 비벼 먹은 거. 진짜 그 맛을 느꼈어.
대박.
내가 추억이 그 맛이 소환됐어. 그거 내가 대학교 다닐 때 그거 먹으려고 갔는데 없어졌거든.
맛짱. 어. 아, 없어졌어? 그때도?
대학교 한 2학년 때쯤. 1학년 때까지는 있었어. 아, 소스 너무 차, 진아야.
아, 더 치자, 더 치자.
응. 기억나? 맛짱의 느낌이 기억나? 나지?
응.
여기 모짜렐라 치즈만 얹으면 맛짱이라고.
당면이랑.
뭐, 당면 있으면 거기? 쫄면, 쫄면.
쫄면.
응. 오, 기억력 얼.
맛짱!
오, 오, 오.
이거 5,000원짜리 그랬잖아. 그거 하나 시켜가지고 애들이랑 나눠 먹고.
어, 밥 비벼 먹고 김가루에 아이스크림 <laughs> 뻥 들고.
그치? 어, 그거 먹고 다음에 뒤에 있는, 아, 요.
근데 내가 너랑은 안 먹었다, 맛짱을.
맞아.
그치?
<laughs>
<laughs>
너 누구랑 먹었냐?
난 맨날 정이.
아, 그래?
맨날 정이랑 먹었어.
나는 아영이랑 혜진이랑 먹었어.
아니면은 이제 맛짱 조금 질렸을 때 김사그라 가가지고.
진짜 맛있지 않았어, 거기?
김사그라 맛있었지.
아, 너무 맛있었어, 그때.
그래서 그거 먹고 싶어서 맨날 뭐지, 외출증 끊어가지고.
너 뭐라고 끊었어, 외출증?
나?
외출증도 그게 필요하잖아.
그치. 그때 그냥 뭐 사러 나간다거나 아니면 잠깐 집 들린다거나.
응. 그때 너 선생님 탔겠지?
난 정이랑, 아, 선생님 오늘 밥이 너무 맛이 없다.
<laughs> 아, 이현정.
오늘 떡볶이가
아, 그때도 이현정스러우네.
오늘 떡볶이를 먹어야겠다. 외출증 좀 끊어주세요. 선생님, 저 진짜 오늘 떡볶이를 먹어야 되겠어요. 선생님, 저 떡볶이 안 먹으면 너무 힘들어요. 막 이러면서.
와, 진짜 이현정 성격 그대로. 와.
정이 끌고 가서 정이 옆에서 네. 알지, 알지. 아, 네, 먹고 싶어가지고. 알지?
아, 똑같아.
이제.
고용불 이제. 아, 이거 한 번만이라고 해주면서 너네 둘이 개그우먼 해서 콤비로 나가보라고. 잘 될 거라고.
아, 최고 맞아.
아, 시원해. 아, 시원해. 어, 내가 하도 들이대니까.
맛있는데? 약간 어묵 국물로 만든 육수 같은데?
어. 약간 이런 거 먹으면 100점 거잖아. 어, 이거 야채 육수 같은데요? 맞지?
성대모사 한 거야?
아니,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보로리야. 보노보노에게는 땅강아지를 줄 거야. 장현이한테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laughs> 잘한다. 나부리한테는
근데 윤정 언니도 그렇고 아직 남자친구 없어?
응.
안 해?
정연아, 뽀뽀. 한 번 더.
와, 진짜 똑똑해.
한 번 더.
우와. 어떻게 뽀뽀를 알아들어?
얘는 몇 번 하면 알아들어.
그럼 너 이렇게 입 내미지 말고, 그러니까 뽀뽀랑 표시하지 말고 말만 해봐.
알았어. 뽀뽀. 하잖아.
뽀뽀?
뽀뽀. <laughs> 쳐다보는 거 봐.
봤어?
뽀뽀. 한 번 더. 한 번 더.
<laughs> 정연아.
엄마가 뽀뽀하니까 짖었어.
뽀뽀. <laughs> 아, 배. 아, 무서워.
정이 뽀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니, 사랑을 담아서 해야지, 정연아.
<laughs> 정연아, 사랑이 없었어. 뽀뽀. <laughs> 아, 웃겨.